이게 뭐야? 아무 일도 없잖아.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아이템 다 쓰면은 괴물 못 지나가서 못 깨는 거 아닙니까? 아이고. 아, 야. 여기 아니야. 저쪽이야. 길을 보려면 일로 가야 돼. 물을, 물이 뭔가 이동을 했단 말이죠. 그 촉수괴물 있는 데로 가는 건가 설마? 그 촉수 싫은데? 엘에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재밌게 해주세요. 여기죠. 저기 뭐야? 아, 아, 아 비켜줘, 씨. 비켜! 한 바퀴 돌았는데 기묘하게도 한 바퀴 돌아서 왔습니다. 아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? 이유가 뭐야? 왜, 왜, 왜 그러는 거야? 진정해. 진정해, 진정해. 진정해, 진정해. 튀어오르지 마. 이제 갈 곳은 딱 한 군데밖에 없거든요. 일단 활성화시키는 건 이거 하나였고, 올라오고 있죠, 둘 다. 그러면은 촉수괴물인 것 같은데 일로 가는 거죠. 촉수괴물은 간단하죠. 일로 가면 되니까. 일로 가면, 일로 가면 여기서 방사능 지역은 별 변화 없고, 쇼 닫아주고 열려주고, 아무런 변화도 없는 것 같은데? 미친 게임아? 내려가는 건가 그냥? 아, 나, 나 이거 물 한 상태죠? 한 상태겠지. 이거는 내려가, 내려가는 게 맞겠다. 체력 이! 체력 이! 체력 이! 나 체력을, 체력 이인 남자다. 체력이 이인 남자다! 갑니다.
아까랑은 달라요. 아까랑은 다르게 물 두 개를 운반을 했기 때문에. 물이 지금 빠졌죠? 아니군요. 착각이군요. 어떻게 가지나 이거? 말도 안 돼 이거는. 어, 돌아오고 있다 돌아오고 있다 돌아오고 있다. 이게 이거 이거 이거네. 이거 이게 이게 돌아오고 있는 건데 저기로 꽂혀있죠 지금 벽이. 가보겠습니다. 벽이 꽂혀있고 위로 꽂혀있네. 위로 가는 거네. 그래서 넌 뒤졌어. 이 게임은 내가 끝냈다. 어머 어머, 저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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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다. 일로 갑니다. 어, 보내줘 보내줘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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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, 어, 저 걸리면 안 돼요. 여기서 세이브합니다. 가서 넘어가고 뛰어서 거기 빠로로 바꿔주고 일로 와서 와서 옆에 있는 줄 걸리지 않고요. 쑥 지나가서 갑니다. 일로 오면은 누르고 이제 뭐가 바뀌었겠지? 지금 물 선이 여기까지 안 이어져 있거든요? 그래도 뭔가 바뀌었을 거라고 믿고 있어요. 가보면 알겠죠. 아, 아, 대체 뭐야? 저기 바뀌어서 뭐 어쩌라고? 내가 난 한 개 대체 그런 게 있었어요? 감사합니다. 잠깐 확인해보죠. 잠깐만요. 열어줄래? 열어, 열어달라고? 어, 수치 어디 갔어? 열어줘! 아, 맞다. 방금 컴, 컴퓨터 방이었구나. 근데 나 망했네요. 어떡하죠, 이거? 문이 안 열릴 줄 상상도 못했는데? 열어줘! 왜 그래? 에이, 또 삐진 거. 됐다. 이렇게 하고 뭔가 활성화를 한 다음에 가까이 가면은 놀랍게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. 여긴가 보다. 아, 여기구나! 여기군요.
감사합니다. 오, 이런 거였구만. 없다 그러네. 이걸 깼으니까 이제 밑으로 갈 수 있나? 아, 이제 안전. 용서해줘, 용서해줘, 용서. 잘못했을 때 안 놔줄게, 안 놔줄게, 안 놔줄게. 아, 없죠? 네, 깬 거죠. 어머야, 무서워라. 아, 진짜 너무하네 이거. 난 이제 죽었다. 최종 보스야 이게. 피할 수가 없어. 됐어. 피할 수 있구만. 어디 내려가 볼까요 이제? 다, 어, 저 갈 수 있게 됐네요. 천천히 가겠습니다. 낙뎀 입으니까 힘들었어. 더빙돼 있는 게임인데 이렇게 고통받을 줄 상상도 못했어요. 저장. 아니! 아니, 야! 됐다, 됐다. 기적적으로 들어왔네요. 내려가겠습니다. 어, 저, 음, 어, 음, 음, 물로, 쏙. 들어온 건 좋은데 익사하겠다. 어디로 가, 가, 가야겠죠? 올라갑니다. 어, 올라가죠? 이게 뭘까? 이거 뭐지? 네, 올라갈게요. 자, 한번 숨 쉬어주고 내려갑니다. 어? 권총 탄환. 여기서, 아, 길이 있는 건가? 아, 권총 탄환? 나 약 같은 거 없어요? 나 뭐지? 일단 길은 없네요. 반대쪽으로 가보죠. 들어가서. 아, 아까 들어온 데랑 그냥 바로 옆이었네. 나 어디로 가는 거죠? 길이 없잖아 그러면. 아, 아, 올라가서 아이템 먼저 받아주고요. 아, 총이 개수가 는 거구나. 아, 종류가 는 거고, 종류가. 아, 이런 총이 있다. 여기 세이브 해주죠. 어차피 일로 오는 거 맞을 테니까. 내려가서 일로 가면은 아래 내려가는 길이 있고 뭐가 이것저것 있는데 저게 뭔지 모르겠단 말이죠. 이거를 부수고 가는 건가? 못 내려가는 거네 뭐. 아, 산소가 없어 죽은 거구나. 그럼 부수는 게 맞나 보다. 이거 뭐야? 저주받은 물리엔진아. 이거, 이게 괴물이죠? 너지. 널 죽이는 거구나. 그래! 너구나. 잠깐만, 내보내줄래? 하, 미쳐, 미쳐. 미쳐, 미쳐. 갓겜 미쳐. 갓겜 미쳐. 어, 어쩌라고! 오잉? 오잉? 핵 이지 게임. 아머 충전해줍니다. 체력 회복해줍니다. 제가 세 시간, 그러니까 열 시에 시작해서 한 시간 열한 시, 두 시간이면 한 시, 두 시간 열두 시, 세 시간 한 시, 두 시, 네 시간이면 두 시, 세 시간이면, 아니, 네, 네, 다섯 시간이면, 아, 사, 십일, 십이, 일, 이, 삼, 사, 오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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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, 십일, 십이, 십, 아니, 십일, 십이, 일, 이, 삼, 음, 음, 음. 시간 되네. 바보짓을 하고 있었네요. 네, 여기까지 왔는데, 아, 저장해야죠. 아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왔는데 뭐 어쩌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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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잠깐만. 아, 너무 약하잖아, 인간적으로. 스카이림보다 더 약한 것 같아. 프리맨님.
여기로 가는 거네요. 선을 타고 저장은 필수로 갑니다. 나, 나 갈래. 예, 예. 아, 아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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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아, 와서 저를 뛰어서 저장은 필수. 저 구멍으로 가라고 돼 있는 것 같죠? 이렇게. 아, 체력 깎여주고요. 노드. <laughs> 뭐야? 아, 그런 것도 있었나요? 이게 이러지 마. 어, 살았어, 살았어. 됐다, 됐다, 됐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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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드디어, 드디어 숨통이 트이네요. 해치우죠. 다 부숩니다. 이게 뭐야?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런 건지 내가 몰랐지? 아니, 이런 건지 몰랐지? 잠깐만, 잠깐만. 아, 이게 가속도가, 아니, 물리 엔진이라서 이렇게 좀 뒤로 해줘야지. 살짝, 살짝. 오케이! 이제 죽지 않고 사뿐히 내려앉아줍니다. 아까보다 훨씬 안전하죠? 안전하게 권총으로 밟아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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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르면 안 돼, 누르면 안 돼. 일 번. 이거 오 번이지, 오 번이죠. 일 번으로 해서 나왔다. 악마가 나왔다. 조심해서 이거, 이거, 이거까지 깨고 먹어주면, 아, 이제는 아마 괜찮죠. 체력도 많이 나오고 있죠. 아, 완전체다. 갑니다. 이제 제 적수는 없죠. 제가 질 리 없습니다.
도와줘! 도와줘! 또 여기 있어. 뭐야 쟤. 어머, 잠깐만요.
주동력이 켜져 있지 않습니다. 켜져 있지 않습니다.
우리 말로 하자. 우리 말로 하자. 얘, 얘가 출발을 안 해요! 나한테 좋은 방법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해? 괴물 친구? 그, 지금이지! 한심한 녀석! 아! 아니야. 깨닫고 말았다. 이곳이구나. 어머, 잠깐 말로 하자. 타고 가야 돼요? 잠깐만, 일단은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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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일단은 어머, 어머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나 올라갈래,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올라갈 거야. 아이템 내놔, 아이템. 아이템 내놔. 인간적으로 저 높이에선 나, 내가 떨어져도 안 다치겠다, 이씨. 어머, 어머, 이게 뭐야. 아, 야. 그냥 덤벼. 밀치는 그런 거 없나? 아, 야. 이렇게 몸으로 이렇게 다 받아내야 돼? 어머야. 그걸 예, 예상해서 쏘면 어떡하냐. 잠깐만, 잠깐. 오, 그레네이드인가 뭔가 있었네? 어머, 어머, 어머. 야, 야, 야. 뭐, 어딨어, 이. 가자, 가자. 일단 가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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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병신들. 아, 어. 오, 예. 이렇게 살짝만 열어주는 거야? 정말 친절하다. 더 열어주자. 더 열어주라. 그래! 남자가 좀 올라가는 거죠. 예. 미친 지옥이고.
잠깐만. 요이씨. 뒤질라고. 날 얕보다니. 큰 코 다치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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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오! 이러지마, 이러지마. 왜 이렇게 미끄러워? 왜 이렇게 미끄러워? 쌍놈의 게임. 내가 욕을 안 할 수가 없구만. 거의 뭐 발에 굽는. 오, 야. 인간적으로 리하죠. 저거 솔직히 반칙이었어요. 방금 뭐가 쏜 것 같은데? 저기 저놈이 있는데 입구 쪽에. 됐어! 리볼버 좋네. 되게 세다. 두 방에 죽네? 어, 좋아. 좋아. 풀피, 풀피. 내 풀피의 야망을 지금. 어, 되게 세. 이거 뭐 사기야. 되게 세. 한 방이야. 어, 뭔지 몰라도 아이템 막 얻고 있어요. 좋아, 좋아, 좋아.